됐다.
나 미친 게.
야, 아빠의 차례지? 똑바로 빨리 잘 세워.
비켜, 비켜, 비켜.
잘 세워, 여기. 자, 아빠 머리 하는 거야, 하는 거야?
왜?
아! 아, 나 이제 두 번 깽깽이.
아, 응.
잘 세워, 얼른. 됐어.
나 이제 두 번 깽깽이.
잘 세워, 이렇게.
엄마 세워줄까? 어.
두 번에 두 번까지 뛸 수 있어?
한 번, 두 번.
야, 야, 세 번, 네 번, 다섯 번인데?
아니야, 제자리에서 한 거잖아.
<laughs> 다시 해, 다시. 그거, 그것도 떼면 안 되는 거야.
야.
이렇게 봐, 아빠 저기 이제 머리.
현진아, 너는 요 앞에서 해라니까.
나봐. 자, 간다.
응, 더, 더, 더.
한 번.
차려, 차려, 봐봐, 봐봐. 아빠 봐봐. 야, 너 사, 다섯 번이야, 너.
아!
찬우, 찬우.
이번엔 머리, 머리.
너 쳐.
엔 머리.
이제 머리,
이번엔 머리 깽깽이.
찬우도 머리.
머리 깽깽, 머리 깽깽이가 아니고 그냥 오는 거야.
깽깽이 아니야. 이제 그냥 걸어가는 거야.
난 던지는 거야.
저기
눈이
야, 씨.
다시 이제 엄마.
뒤로 굴러갔다.
자, 찬우 세워, 이제.
아.
세워. 이거 비켜, 옆으로.
하느님, 하느님, 벌을 내리지 마세요.
세워, 세운 다음에 비켜, 옆으로.
엄마한테 저한테 복을 주세요.
됐다.
어, 비켜, 찬우.
비켜 빨리.
비켜, 돌에 맞아.
복을 주세요. 복을 주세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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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찬우, 비켜, 비켜.
안돼!
비켜, 둘.
복을 주세요.
또 세워, 찬우.
엄마 세워.
그 다음에 이제 머리 했지? 어? 머리 했잖아.
아, 나 머리 해야 돼.
아니, 그니까 머리 한 다음에 이제 아빠는 성공했으니까.
어깨.
아니, 이마, 이마.
이마다.
이마, 이마.
어.
찬우 비켜.
어, 저리 비켜. 빨리 비켜, 빨리 비켜.
비켜, 비켜. 빨리 비켜. 빨리 비켜. 어? 어? 아! 어디 갔어, 이거? 왜 안 세웠어? 이렇게 삐딱하게 가냐, 이렇게?
아! 좀만 더 뒤로 갔어.
그러게.
자, 찬우 빨리 세워. 아빠, 아, 찬우 해야지, 참. 아빠 세웠어. 일로 와서. 저쪽 가서. 어, 찬우 이마 해. 찬우는 아빠랑 똑같이 하는 거야.
걔네 달려간다.
이마. 아빠 손 잡아줄게. 아빠 손 잡아줄게.
참아라, 참아.
자, 흘려, 흘려, 흘려.
하느님, 하느님. 아싸!
아, 아깝다.
틀렸다. 이제 아빠가 해야 돼.
진짜 아깝다.
머리.
자, 이제 아빠 이마.
나 머리.
아빠, 아빠 이마 하는 거 봐봐.
나 이말.
자, 어, 응, 응, 응.
응.
에이, 어디 갔지? <laughs> 자, 찬우 가, 찬우 가서 해.
이제다.
응?
자, 잡아줄게, 잡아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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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
자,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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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알았지.
잘하네, 찬우.
야, 그렇게 깊이 세우는 게 어딨어.
아니, 그렇게 던지면 다쳐. 다쳐. 돌 던지면 이제 안 할 거야, 찬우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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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 다음에 이제 현진아. 현진아, 이마가 끝나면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어깨.
어깨. 엄마 세워.
허벅지에서 내려오는 거야.
아이고.
자, 찬우.
이제 어디야?
빨리 세워.
이제 어디야?
세워, 세워. 가지고, 오케이.
이제 어디야? 이게 우리야?
응. 한번 해, 찬우. 찬우 어깨.
너게? 너갔어.
아싸! 이제 이마.
잘했어. 아!
어, 다시 세워.
나 이겨.
나 이제 이마.
나 어깨.
이마가 그때 제일 어려울 것 같아.
제일 어렵지, 앞에 엉덩이니까.
이렇게 갖고 와야 돼.
코 있는데 걸어, 코 있는데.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다.
보이게. 살짝, 살짝 보이게. 이야, 너 저런 진짜 잘한다, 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어깨 있지? 그 다음에 목, 목, 목.
현진이는 그렇게 잡고 와.
목에 이렇게, 찬우야. 목에. 찬우야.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끼워. 그렇지.
엄마 나 어떻게
아구, 잘하네. 그 다음에 이제 배.
모르는 거거든?
이제 배. 요 배 위에 이렇게 올려.
여기 갖다 놔.
어. 손은 떼고 해야지, 손은 떼고.
아, 엄마 뭐 머리 언제 가지? 엄마 옆으로 가야 되겠어, 엄마도.
아구, 잘하네. 그 다음에 여기
야.
엄마 머리야.
가랭이 딱 끼고. 어, 끼고. 아구, 잘하네. 그 다음에 무릎, 무릎에 끼고.
떨어져!
무릎, 무릎, 무릎. 무릎, 무릎. 어. 아구, 잘하네. 그 다음에 이제 발등 일로 와봐.
어떻게 어떻게.
발등에 이렇게. 여기 발등에 이렇게 올려놓고.
저 벌써 발등이야?
무릎에 해야지, 무릎 했어?
어, 무릎 했어. 이렇게 해서, 어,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어, 떨어지면 안 돼.
알았다.
알았어, 가서 해봐.
현진아, 너는 그냥 여기 어깨부터 해, 어깨. 응. 응. 머리는 잘 안 되네.
떨어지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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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겠다.
이마는.
어구, 잘하네.
아싸!
야, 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이제 목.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지? 여기 발등까지 하면 뭐야? 아, 여기 끼고, 끼고 뛰는 거.
맞아.
일로 와. 아니, 여기 일로 와봐.
이제
아니, 여기다 끼고, 여기다. 여기다 끼고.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발 사이에다 끼고.
응.
그렇지.
아니야, 그렇게 잘 안 돼.
목에다 딱 껴.
아!
오! <laughs> 자, 이제 배.
아싸!
아자자.
왜 배?
배. 허리를 더 구부려야지.
어!
더 제껴야지. 어, 그렇지. 아, 떨어지네.
난 좀 자꾸 가면 안 돼?
넘어뜨렸다.
아, 그래, 옷으로 해. 한자.
맨 많다.
배가, 우리 지금 배가 많이 나갖고 배 올리기 힘들다. 어! <laughs> 응.
내가 넘어뜨렸어.
선우가 그랬어? 아!
에이!
아, 엄마는 왜 머리가 안 되지?
자, 이제 아빠, 아빠도 이거.
엄마는 머리가 안 끝나네.
빨리 손을 세워. 세워, 찬우.
아, 좋아.
세워.
야, 너 차를 비켜!
야, 너 그러다 다쳐, 찬우야.
비켜, 비켜, 비켜.
자, 찬우 세워봐. 봐, 아빠 하는 거 봐봐, 아빠. 이렇게 하는 거야.
엄마.
왜 그 차 안에 들어가서 노니? 머리가 안 되네, 잘.
이거까지 끝나면, 아빠 하는 것처럼 끝나면 이제 한 살 먹은 거야.
나,
끝났어, 다시.
나 끝냈어.
삐떡 떴다.
응.
에?
야, 그러니까 현진아, 그러니까 너무 어? 대놓고 옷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 너 배에다 올리긴 하는데 자꾸 떨어지니까 옷으로 옷으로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아예 딱 이렇게 이렇게 가면 어떡해.
그래도 돼. 엄마는 머리가 어쨌든 다냐.
이게 아빠 이렇게.
예?
이제 아빠 이렇게 던지는 거 할 거야, 찬호?
이렇게 하고 갈 거야.
끝났지?
와!
예.
아! 아!
그 다음에 뭐지, 엄마는?